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CC-Link협회 한국지부의 이승현입니다. 이번에는 코엑스에서 개최하는 Smart Factory Automation World 2023 전시회에 출전한 CC-Link협회 전시 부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C-Link Family 네트워크에 대한 개통도와 데모 키트에 대한 소개입니다. 위쪽으로는 FA와 IT, I/O, 컨트롤러, 모션 네트워크 등 생산 시스템 전체를 CC-Link IE TSN으로 통합 가능함을 보여주는 개통도를 준비하였으며, 아래쪽으로는 CC-Link Family 네트워크에 대한 데모 키트를 전시하였습니다. 협회에서는 고객 니즈에 맞춰 다양한 네트워크를 release하였으며, serial 기반의 CC-Link부터 TSN까지 총 7대의 데모 키트를 통해 CC-Link Family 네트워크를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CC-Link IE TSN 대응 파트너사의 제품을 전시하였습니다. 현재 다양한 개발 vendor로부터 CC-Link IE TSN 대응 제품 개발이 검토 및 진행되고 있는데, 이번 전시회에서는 모벤시스, 옥사, 파스텍 총 3개사의 CC-Link IE TSN 대응 제품을 전시하였습니다. 다음은 CC-Link IE TSN의 적용 분야입니다. CC-Link IE TSN은 소규모에서 대규모, 제어 주기가 느린 현장부터 고속의 제어 주기를 필요로 하는 현장까지도 매우 효과적인 네트워크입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자동차 도장 라인, 반도체 제조 장치, 마운트 장치, 리튬이온 배터리 제조 장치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CC-Link Family 네트워크 대응 제품을 개발하기 위한 개발 tool의 소개입니다. 네트워크에 대한 경험이 적으시거나 보다 간단한 개발, 통신상의 높은 신뢰성 확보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개발 tool사의 개발 tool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전시되어 있는 개발 tool은 HMS, 미쓰비시 전기, 아글람테크, 힐셔, 메티스, 폭스사가 준비되어 있으며, 해당 개발 tool을 이용하여 serial 기반의 CC-Link부터 차세대 산업용 오픈 네트워크인 CC-Link IE TSN까지 다양한 네트워크의 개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eFactory와 CC-Link협회 CC-Link IE TSN을 모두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eFactory 모델 라인은 CC-Link IE TSN을 통해 대용량의 데이터를 고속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데이터 분석 tool인 MyLab, SCADA tool인 제네시스 64, 3D 시뮬레이터인 제미니, 그리고 AR 솔루션 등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T존에 대한 소개입니다. 이번 PT존에서는 CC-Link IE TSN에 대한 소개를 위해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였으며, 프레젠테이션 진행 중에는 간단한 퀴즈를 통해 소정의 상품도 증정하였습니다. 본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많은 분들이 CC-Link IE TSN에 대해 보다 정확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CC-Link협회 전시 부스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